안녕하세요. 나소닥TV의 박상현.
성영재.
윤상진 원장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2탄으로 돌아왔는데 1탄에서는 저희 자기소개 잘 했죠. 그쵸?
조금 딱딱할 수도 있었지만. 네.
네, 그래서 이제 두 번째는 좀 재밌는 걸 해볼까 하거든요. 제가 이제 인스타에서 봤는데 치과에 온 환자 중에 입 안 벌리는 환자랑 입으로만 숨 쉬고 하는 환자 중에 누가 더 싫냐 이런 거를 봤어요. 누가 밸런스 게임 이런 걸 봤는데 그거를 이제 우리 소아치과에 좀 적용을 해서 소아치과에서 볼 수 있는 재미있는 어떤 OX 퀴즈라든지 밸런스 게임을 좀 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둘 다 싫어요. 밸런스가 안 돼요.
<laughs> 아, 그렇죠.
<laughs> 이렇게 얘기도 되는 거죠? 꼭
네네.
아, 그럼요.
OX로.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럼 진행 한번 해볼까? 재밌겠네요.
네.
예.
치과에 처음 온 2살, 홈 메우기 하러 온 만 7세. 하나, 둘, 셋.
어, 두돌이 더 어려우신가요?
당연히 이쪽 아닐까요?
네, 저 두돌이 어려워요.
어,
아, 그래요?
7살은 말이 통하잖아요.
네.
달래던 선물 공사를 하던 또 안 울고 잘할 자신 있는데 두돌 아이는 어떻게 할 거예요?
어.
근데 7세 실란트하러 온다? 다른 치과에서 한바탕 울고 하다가 여기 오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일단 실란트를 못해서 여기 왔다? 보통 협조도를 보이는 친구는 아닐 거고.
우리 병원 7살 애들은 입 쩍쩍 벌리고 자는데?
아, 그래요?
<laughs>
보통 진짜 어린애면 한 돌, 두 돌, 세 돌까지.
그쵸. 그쵸, 그쵸.
네. 근데 네 돌 넘어가면 이제 보통 우리가 제일 많이 보는.
아, 그쵸.
그리고 초등학생 되면 거의 어른이죠.
저는 좀 생각이 다른 게 왜 그러냐면 7살이면 우리가 행동 조절이라는 걸 하잖아요.
네. 네네.
아이의 성격이나 이런 태도를 보고 얼마든지 저는 잘하게 할 수 있다는 좀 자신감이 있는데 두돌 아이는 그 아이를 묻고 한다든지 아니면은 다른 어떤 aggressive한 manage를 하게 되면 치과적인 트라우마가 생길 수 있어서 그 연령대는 더 안 울리고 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서 좀 더 어렵게 하다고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저 일로 바꿀게요. <laughs>
<laughs> 그러신가요?
역시 우리 문 원장님이 말씀을 너무
<laughs> 아, 넘어가신가요?
아니.
아, 네.
잘하셔.
전 두돌이 오면 저희 다른 원장님들이 보신 거죠. <laughs> 저는 이게 유튜브에 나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아이들한테 나지막한 목소리를 말합니다.
죽을래?
네가
<laughs>
여기선 네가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 나지막한 목소리를, 물론 보호자의 동의를 받고 선생님이 하나도 안 아프게 할 테니 일단은 협조적으로 나가보자.
네.
두 번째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네, 그러면 두 번째는 OX 퀴즈로 가볼게요.
네.
나는 아이 다루는 것보다 보호자 대하는 것이 더 어렵다.
이거 몰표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저 얘기 될까요?
네.
제가 오래됐잖아요. 고인물 소아치과의사란 말이에요. 저희 병원에는 이제 저한테 치료를 받던 아이가 결혼해서 애 낳아가지고 애를 데리고 오는 애들도 있고, 군대 간 애들도 있고, 그리고 제가 나이가 좀 많아지니까 이제는 오히려 보호자분들이랑 또 소통을 잘하고 보호자분들이 좀 잘해주시는 것 같은데, 근데 옛날에는 어려웠는데 지금은 편하다. 우리 원장님은?
저는 이제 아이들이야 어떻게든 달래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지만 보호자분들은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행동하는 것들을 이해하지 못하실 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보호자분들과 상담하는 게 조금 더 어렵고 더 많은 정성이 들어가야 되는 작업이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동감합니다.
저도 여기에 100% 공감합니다.
유아기 우식증의 책임은 보호자에게 있다. 하나,
아, 잠깐. 이것도 고민을 좀 해야겠는데요.
네.
하나, 둘, 셋.
왜 X예요?
우식의 원인이 되는 게 식단뿐만은 아니잖아요.
확실히 잘생기는 친구들은 뭘 해도 잘생기고 안 생기는 친구들은 정말 안 닦아도
<laughs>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건 있긴 한데요.
나는 잘생긴 애라서 잘생긴다 그래가지고 아, 못생긴 사람보다 그러려 그랬는데 <laughs> 아, 충치가
<laughs>
충치가, 네.
잘생기는.
그리고 진짜 많이 써본 애들은 항상 이제 보호자분한테 물어보면 유치도 뭐 치실을 해야 돼요? 유치는 더욱 더 치실을 해야 되지 않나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잘 계몽을 하고 잘 설명을 드려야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게 또 우리가 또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지 않을까.
어우, 말 잘하신다.
네. 그 영유아 검진들이 딱 이렇게 잘 정해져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안타깝죠. 맞아요, 맞아요. 여기 1차, 2차, 3차, 4차 이렇게 딱 띄워주실 거죠?
딱 개월수에 맞춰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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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맞아요.
네.
초등학교 구강검진도 있고 뭐 주치의 사업도 있고 그런 것들만 잘 챙겨서 다니셔도 예방할 수 있을 거라고
그쵸, 그쵸.
저는 소아치과에서 제일 중요한 게 사실은 치료하는 것보다 그냥 별거 안 하더라도 정기검진 오는 게 진짜 진짜
생각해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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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치료할 때 부모와 함께 하는 것이 좋다, 아니면 따로 하는 게 낫다.
함께 하는 게 좋다, 격리하는 게 좋다.
분리!
분리, 네, 네.
<laughs> 큰일 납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거 저는 사실 나이에 따라 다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맞아. 그게 정답이요.
네.
일단은 나는 그래도 같이 하는 게 좋다.
저는 그래도 있는 게 좋아요. 왜냐면 엄마 입장에서는 우리 아이가 치료 잘 받는 모습도 보고 싶고, 그리고 내가 애를 얼마나 고생하면서 <laughs> 치료했는지를 엄마가 사실 조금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그쵸, 그쵸. 같이.
그래야 좀 잘 닦여요, 또. 교과서에도 써 있어요.
네, 그쵸, 그쵸.
물론 연령대 따라 다르긴 하지만.
일단은 소아치과 의사들은 진료에 다 자신감이 있어요. 왜 자신감이 있는지 생각해봤는데 기본적으로 보호자들이 보는 앞에서 진료를 라이브로 하잖아요.
그쵸.
근데 그런 치과에서 잘 없는 거 아시죠?
아, 그래요?
대부분, 네, 왜냐면은 대부분은 다 성인 진료는 포 덮은 다음에 이렇게 하니까 근데 우리는 항상 진짜 손 움직이는 거 하나하나 엄마가 다 보고 있거든요.
아, 그치. 자기가 자기를 못 보니까.
근데 저는 아이들에 따라서는 때로는 그런 보호자 분리가 효과적인 친구들도 분명히 있는 것 같다. 왜냐하면 아이들 중에서 엄마 아빠 옆에 계시면 꼭 아무 말, 우리가 얘기하는 거 절대 안 듣는 친구들 있잖아요.
어리광 피지.
맞아, 맞아, 맞아.
물론 같이 해주시는 게 좋지만 때에 따라서는 분리를 도와주시는 것도 좋다.
나는 다시 돌아가도 소아치과를 선택할 것이다.
네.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아니, 저는 다 O를 할 것 같아서 제가 X를 했거든요.
<laughs>
이게 재미를 위해서.
이거 재밌네, 이거.
네.
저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아치과를 하려고 치의학 전문대학원도 들어갔고요. 했지만 이번 생에 <laughs> 소아치과 의사 열심히 하고 구강외과적인 것들도 하고 교정과적인 것들도 하고 모든 것들 다 굉장히 열심히 해보는데 저는 다음에는 뭔가 조금 더 외과적인 것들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들이 좀 들면서, 물론 소아치과 의사 하면서 굉장히 막 보람을 느낄 때도 있고 하지만 이번에 굉장히 열심히 소아치과 의사 이번 생에 열심히 하고 다음번에 선택할 기회가 있으면 다른 것들 배워도 좋겠다라는 의미의 X였습니다.
저랑 비슷한 의견이에요. 성인 진료를 이제 많이 보다 보니까 또 성인 진료도 나름 재밌는 진료가 되게 많거든요.
아, 일단 치과 의사라고 싶은 거군요.
그래서
일단 치과에서 벗어나지는 않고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전 치과에서 안 하고요. 근데 세상에 재밌는 게 너무 많아요.
아, 그쵸.
그렇죠? 어쨌든 사실 저는 소아치과 너무 좋은데 다들 오할 것 같아서 제가 X 한번 해봤습니다.
저는 적성에 맞아요, 이게. 그리고 저는 좋을 때 결혼했어요. <laughs> 그래서
치과에서 진료를 하다가 보호자가 결혼했냐고 물어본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자신 있게. 절대 한 번도 없어요. <laughs> 제가 리즈 시절도 있었는데 날씬했을 때보다는 이렇게 후덕한 적이 오래돼가지고.
보호자가 사적으로
일단 이거 누가 하는 질문이에요? 도대체. <laughs>
우리 성 원장님은 잘생기고
번호를 여러 번 따였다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했던 건 조금 오히려 다른 에피소드였는데,
나도 사실 그건데 뭔가 트러블이 좀 있었어요.
열등감이 불러온 잘못된 해석이군요.
네. 저는 트러블이 있어가지고 보호자분이 저한테 컴플레인을 하는 상황에서 애가 있냐, 약간 이렇게 하면서 결혼했냐.
애라도
아이들 뭐 먹으면 양치질 꼭 해주셔야 되고 치실 해주셔야 되고 제가 생활 습관들 이런 걸 길게 설명드렸는데, 어머님이 결혼은 했어요?
네가 해봤냐? 그거? <laughs>
애는 있어요? 나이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하시면 약간 제가 그때 전공의 때 딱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좋은 의미에서 물어보신 것 같진 않아요.
나는 이 질문은 그게 진짜 이성적인 생각을 가지고 누구 소개를 한다든지 뭐 중매하겠다든지 이런 질문인 줄 알았더니.
이제 그런 질문으로 그럼 바꿔서 있으셨죠? 저 아내가 보고 있는 거 맞죠?
결혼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laughs> 네.
아내한테 영상 편지 한번.
저는 다음 생에 잘생긴 사람 태어나고 싶어요. <laughs> 소아치과 가서 안 해도 돼. <laughs>
나는 진료 보다가 욕을 하고 싶었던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네.
당연히 있죠.
이거 아주 솔직하게 이거 뭐.
다 있죠. 네.
여기서 X 하면 이 거짓말 탐지기도 한번 가져가야 돼.
그쵸. 거짓말 탐지기 바로 해야 되는데.
너무 제어가 안 될 때 진료실 자체가 거의 아비규환이죠. 발로 차고 침 뱉고 옆에 어시스턴트 선생님 때리고.
정말 아이들 중에 고집 피우거나 이게 뭐 그냥 우는 수준이 아닌, 울어서 달래는 수준이 아닌, 도망가거나 막 기물 파손하거나 막 이렇게 되는 상황들이 너무 오래되다 보면 우리도 또 사람이다 보니까
항상 새 넥타이를 메고 오는 날, 그날 애기가 바나나 우유를 드시고 <laughs> 제발 금식을 하라 그랬는데 바나나 우유를 먹고 바나나 분수를 해서 얼굴은 뭐 닦으면 되고 머리는 감으면 되는데 빨아도 드라이를 맡겨도 바나나 냄새가 계속 나서 애기가 토했는데 물어내라 그럴 수도 없고, 그럴 때는 순간 진료 외적으로는 가끔 이제 어머님 아버님들이 그 직원들한테 언니야 이렇게 부르면서 저한테 그냥 대놓고 컴플레인 하시면 되는데 직원들을 좀 해서 직원들이 막 울고 그럴 때
맞아요. 그런 부분들을 저희는 잘 모르는데 또 직원들이 얘기하는 거 보면 그런 분들이 또 조금
그렇죠. 아이를 사랑하고 이제 서비스로 잘 응대를 해야 되지만 서로 상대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직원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아이를 사랑하는데도 이 일을 중도에 그만두게 되는 그런 사유가 많아서 어여쁘게 이쁘게 우리도 저희를 좀 봐주셨으면 좀 좋겠다는 말도 하고 싶네요.
네.
사실 소아치과 치위생사 중에 소아치과를 선택하는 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고
그렇지. 애기들 좋아해서.
맞아요.
정말 다 보석 같은 분들이셔서 우리 소아치과 직원들을 위해 항상 박수 한번.
네, 우리 소아치과 직원들 때문에.
네.
네.
정말 간혹 보호자분께서 이제 왜 우리 아이를 학대한 거 아니냐는 식으로 얘기하실 분들이 사실 정말 간혹 계시는데 그때는 정말 너무
아,
속상하죠.
그쵸.
속상하고 이제 현타라 그러죠.
그쵸.
현타가 많이.
예전에 전공의 때 애 손을 이렇게 잡으시고 할머니께서 선생님 떼찌 해준다고 저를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그때는 조금 굉장히 어려운 치료를 그래도 잘 해드렸는데 조금 속상한 마음이 저희도 뭐 사람인지라 그때는 좀 있었습니다. 네.
보통 그럴 때 할머니나 어머님 중에 매너 있으신 분들이 이렇게 하시면 하시고 나오는데 그래도 기분 나빠요.
아, 그렇죠. 네, 맞아요.
그쵸, 그쵸.
<laughs> 저도 그런 얘기도 나중에 커서 우리 힘세져가지고 복수하자 뭐 이런 얘기도 들어본 적이 <laughs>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하지만 오늘 또 많은 얘기를 나눠봤는데 재밌네요. 그렇죠?
아, 네네네.
네. 댓글에다가 궁금하신 거나 물어보고 싶은 거, 우리 아이 아랫니가 삐뚤게 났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신경치료 했는데 아기가 아파요. 물어보시면 또 저희가 답변을 또 해드리는 또 시간도 갖도록 할 거죠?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소감 한 번씩
일단 소아치과 의사가 유치만 치료하고 뭐 간단한 치료만 하고 그냥 그런 치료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들을 보여드리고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요. 오늘 그래도 두 원장님과 재밌는 얘기를 많이 나눠서 너무 보람찬 시간이었고, 앞으로도 많은 질문들 나눠주시면 그 궁금증을 해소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얘기하다 보니까 저희가 너무 하고 싶은 말만 하다 보니까 좀 딱딱해질 것 같아서 재미있을 만한 주제들이나 궁금하신 거 좀 웃긴 뭐 그런 것들 좀 남겨주시면 저희가 좋은 아이디어로 한번 그런 컨텐츠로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저는 무엇보다 저희 병원 유튜버를 하면서 저 혼자 얘기하는 것보다 젊고 최신 기술을 장착한 우리 또 잘생긴 원장님들하고 해야 또 보시는 분들도 좋을 것 같아서 제안을 드렸는데 이 열정을 가지고 흔쾌히 하겠다 그러는 게 <laughs> 저는 이제 선배이자 동료 의사로서 너무 존경하고 좋고 얼마나 많은 추억을 만들어 갈까 두 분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신PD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술 한번 잘못 먹어가지고요.
재미없는 건 다 잘라버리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인사할까요?
네.
네, 나는
소아치과 안녕.
의사다. 안녕.
아닌데?
닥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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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것도 써주세요.
<laughs>
<laughs> 소아치과
나는
닥터다.
안녕.
안녕. 됐다. 어우.
자,
네.
고생하셨어요. 생각보다 잘한 것 같아.
아, 네.